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사는 사람입니다. 칠십이 세의 이 아이콘은 독특한 인물로 알려져 있다. 그것 없이는 살 수 없다고 믿었기에 다시 한번 그렇게 하기로 마음먹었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너무나 잘못된 생각이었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있는 것 같아요. 행복할 줄 알았지만 현실은 오히려 내 삶을 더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스트레스와 혼자 사는 생활로 인해 우편물을 잃어버리고 나서는 우편물이 더욱 귀찮아졌습니다. 내가 자유롭고 내 삶에 아무도 없을 때 나는 간섭하지 않고 내 모든 시간을 사용한다. 하지만 지혼 이후 다른 사람들에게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나는 아주 사소한 일에도 관심을 갖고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재정적으로도 아무런 목표도 이룰 수 없어요. 문제가 복잡해지면서 관계도 더 나빠졌지만 나는 여전히 그걸 참아냈고 이제는 묻습니다. 저는 제가 원하는 삶을 살고 싶은데 이 지경에 이르러서 재정적인 문제에 대해 생각하니 그것을 이룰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다시 결혼하셨나요? 오늘 우리가 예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현실에 직면한 지금 제 이야기를 들려주시겠습니까? 듣고 후회하지 않을 결정을 내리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유익했으면 좋겠습니다. 원하시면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시작하세요. 저는 노인복지센터에서 처음으로 아내를 만났습니다. 제 아내가 먼저 갔습니다. 저는 당신과 이야기를 나누려고 왔습니다. 혼자 가시나요? 내가 떠난 후 나는 홀로 남았고 친구들도 하나둘씩 떠났다. 저는 가족들과 자주 연락을 하지 않아요. 물론이지요. 이전에도 센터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지만 선영의 분위기는 다릅니다. 그녀는 밝고 명랑하고 사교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저는 그런 모습을 정말 좋아합니다. 우리가 같은 쇼에 출연했기 때문에 질투가 났어요. 제가 노래에 합류하면서 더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수업 시간에는 함께 노래도 부릅니다. 나란히 앉은 후 바로 몸을 뻗어보세요. 마찬가지로 나는 의자에 앉아 쉬었고 선영이는 커피 한 잔을 들고 있었다. 그 작은 것에 큰 감사를 표합니다. 그런 생각은 불가능하다. 그 이후로 우리는 정기적으로 연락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연스럽게 서로 가까워졌습니다. 우리 둘 다 오랫동안 혼자 살아왔기 때문에 서로를 의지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같이 사는 것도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는 그렇게 혼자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 이렇게 같이 살아보는 건 어떨까? 우리는 다시 결혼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우리 주변의 개인들, 여러분의 격려 덕분에 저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제 시작이어서 기쁘지만 결혼 생활은 데이트와 달라요. 처음에는 서로 친절하게 지내려고 노력했습니다. 준영이도 음식을 정말 정성스럽게 준비했고, 저도 일부러 준영이를 위해 음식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좋아하는 꽃도 사줬어요. 저녁에는 우리는 테이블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김인호 선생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콩찌개를 좋아하신다면 제 아내가 자주 만들어주시는데 정말 맛있어요. 나는 이제부터 정기적으로 이렇게 할 것이다. 그녀는 가지고 있다. 그녀는 좋은 사람이고 나는 그녀를 좋아하지만 감정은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을 거예요. 우리가 결혼한 지 반년이 지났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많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남편이 직장에서 집으로 돌아왔고 나도 집에 돌아왔습니다. 나는 집 근처의 공원으로 돌아갔다. 나는 돌아와서 문을 열었다. 문을 열자마자 집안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게 변했습니다. 나는 냄비에서 김이 오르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풍경은 사라지고 주방도 사라졌습니다. 모든 것이 완전히 조용했습니다. 카운터 위에 그릇이 하나만 있습니다. 조영이는 저녁으로 뭘 먹었어? 그리고 모든 것이 깨끗하니 문제없지? 선영이는 소파에 앉아 음식을 먹고 있었다. 그는 잠시 팔짱을 끼고 나를 바라보았다. 가슴이 긴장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 또 혼자 식사해야겠다. 사실 이런 일은 처음이 아닙니다. 아니요. 한두 가지 경우는 아닙니다. 당장은 기대도 안 하고 그날은 제가 직접 국수를 끓였어요. 저는 국수를 끓는 물에 직접 넣었어요. 너무 슬퍼요. 이런 일이 계속된다면 나 혼자만 남게 될 것 같다. 설거지를 하면서 사는 게 나을까? 갑자기 몇 달 전 일이 생각났습니다. 선영이 전 때는 이랬었지. 그는 나에게 그렇게 말했지만 이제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저는 혼자 저녁을 먹었습니다. 또 라면을 요리하고 있어요. 현관문은 닫혀 있지 않았습니다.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나갈게요. 엄마. 저는 조영 씨의 딸이에요. 나는 놀라서 주방 밖을 내다보았다. 엄마가 집에 계시고 저는 저녁을 먹습니다. 아니요. 딸아이가 왔기 때문에 아직 아무것도 먹지 않았어요. 맛있는 걸 먹어야 해요. 그렇게 말하고 선영은 주방으로 들어갔다.
나는 안으로 들어가서 냉장고를 열었다. 과일을 살 때 왜 그렇게 비싼 과일을 사는지 종종 궁금해집니다. 딸이 도착했을 때 나에게 오겠냐고 물었던 사람이 냉장고를 들여다보았습니다. 저는 고기뿐만 아니라 다른 음식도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먹고 움직이는데 바빴다. 나는 준비를 하고 딸과 이야기를 나누고 식사를 한다. 식사를 마치고 나는 주방 구석에 혼자 남았습니다. 그때쯤 나는 국수 한 그릇을 다 먹었습니다. 나는 우리 가족은 아니지만 이 집에 있어요. 그날 밤은 나와 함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나는 침대에 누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눈을 감았다. 문을 닫아두었는데도 준영이 때문에 잠이 안 왔어요. 침실에서 시씨는 딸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엄마, 말했잖아요. 정말 멋지죠? 가장 맛있는 음식은 어머니가 만들어주시는 음식이에요. 그럼 딸이 태어나면 더 많은 일을 하게 될 거야. 나는 그것을 당신에게 줄 의무가 있습니다. 그 순간 나는 심장이 쿵쾅거리는 것을 느꼈다. 내가 앉자 딸이 왔습니다. 저는 매일 당신과 저녁을 먹고 싶지만 따뜻한 밥 한 그릇만 먹고 싶을 뿐이고 이 집의 주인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그날 밤 나는 그 집에 손님으로 묵었습니다. 나는 숨을 쉬기 전에 잠시 앉았다. 나는 숨을 내쉬기 시작했다. 이런 일이 계속된다면 나 혼자만 남게 될 것 같다. 존재하는 것이 더 나을 것이다. 이 프로젝트에 자금을 지원하기로 결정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외로움을 피하기 위해 결혼을 생각했어요. 하지만 나를 더 외롭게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 그 이후로 나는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게 됐습니다. 나는 살아가는 것이 더 나을 것이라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재정적인 문제는 더 심각하다. 저는 매달 백이십만 원의 연금을 받습니다. 그중 육십만 달러는 생활비입니다. 나는 원을 그려서 딸에게 이십만 원을 주었다. 혼자서 아이를 키우고 있는 딸에게 전해줬습니다. 제 지원이 없다면 당신의 삶은 어려웠을 겁니다. 준영이와 딸이 없으면 생각하는 마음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어서 처음에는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선영은 그것이 주어진 것 같다는 사실을 확신했다. 제가 그 사실을 알게 된 날, 티브이엘 거실의 모든 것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나는 선영이가 휴대전화를 보고 있는 것을 보았다.
이게 뭐예요, 형님? 그는 눈살을 찌푸렸다. 딸이 이메일로 돈을 보내줬어요. 바로 그거죠. 매달요. 혼자 아이를 키우고 있어서 보내드렸는데 선영이가 갑자기 손에 쥐어주셨어요. 그는 리모컨을 날카롭게 클릭하며 내려놓았다. 그는 솔직한 어조로 물었더니 연금에서 딸에게 돈을 보냈다고 말했습니다. 아마 이십만 원 정도로 큰 금액은 아닙니다. 그녀의 표정은 잠시 사라졌다. 형, 이용 가능한 수량이 제한되어 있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후원이 있어요. 돈을 모으고 있기 때문에 고기를 살 수 없어요. 우리는 땀과 노고로 딸을 얻었습니다. 아니, 선영아, 내가 편하게 사는 게 부끄럽지 않아. 내가 살 수 없거나 먹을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내 외동딸에게는 지원이 필요합니다. 그건 당신의 딸이 직면하고 있는 중요한 문제예요. 우리는 독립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는 생각으로 자랐습니다. 노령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결국 제가 제대로 말하지 못했네요. 나는 내 힘으로 내 인생을 통제해야 한다. 내 딸은 혼자서 아이를 키우고 있어요. 저는 누구보다도 아이를 키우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잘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분명히 알고 계시는데 제가 모르는 척한다고 하시네요. 그날 이후로 재정적인 문제는 있었나요? 전쟁은 끝나지 않습니다. 내 딸이 집에 있어요. 나는 더 이상 하루 중 가장 좋은 사람이 아니다. 어느 날, 제 딸이 조카와 함께 집에 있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딸과 함께 나갔어요. 아버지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오늘 언제 시간이 있으신가요? 잠깐 당신의 집에 방문할 수 있나요? 여기는 우리 아버지의 집이니까 언제든지 오실 수 있어요. 오랜만에 딸과 손주를 다시 만나러 가고 싶습니다. 제 조카가 어떻게 발전할지 너무 기대됩니다. 요즘 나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장난감이 무엇인지 생각해 왔어요. 우리는 슈퍼마켓에 가서 음료수와 간식을 사야겠어요. 내가 사왔는데도 딸아이와 조카가 왔어요. 현재 기분. 선영은 추워지자 팔짱을 끼었다. 저는 그것을 사용해 봤습니다. 여기 올 계획이라면 지금 오세요. 적어도 뭔가 말하세요. 나는 휴식을 취할 것이다. 그 순간 딸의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엄마, 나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불편했지만 나는 그냥 인사하고 떠났다. 그러자 조카 선영이가 할머니 댁에 가서 인사드렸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선영이는 아이에게 인사도 하지 않고 그저 웃을 뿐이었다. 거실에는 딸과 조카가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선영이가 핸드폰으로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을 보며 나는 심호흡을 하고 어리둥절해했다. 맙소사, 오늘은 정말 피곤해요. 나는 잠시 잠을 자야겠다. 제 말이 끝나자마자 딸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나는 일어나서 아빠, 가자 라고 말했습니다. 엄마는 우울증에 걸렸습니다. 놀라서 당신을 귀찮게 하고 싶지 않아서 손을 들었습니다. 즉시 보내드리겠습니다. 내가 왔는데 아버지는 떠나셨지요. 괜찮아요. 아빠. 딸아이가 바쁘니까 다음에 꼭 오겠습니다. 나는 조카의 손을 잡고 나왔다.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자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주먹을 꽉 쥐었다. 저는 수영 선생님이 거실에 앉아 계신 동안 그렇게 해야겠다고 생각하여 결정했습니다. 뭐, 제 딸과 조카도 오는데요. 나는 이 씨의 무관심한 대답에 답했다. 아마 좀 더 따뜻하게 맞아주셨을 겁니다. 저는 피곤했고, 솔직히 말해서 그 당시 제 집은 확실히 아이들의 놀이터였거든요. 내 아이의 집이 나의 집이기도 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아니요. 제가 여기에 사는 이유는 돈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날은 가족 문제가 다른 의미를 갖고 있었습니다. 나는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한다. 딸이 오랜만에 아빠를 찾아갔습니다. 그 남자는 환영받지 못한 채 돌아왔다. 그는 그녀의 눈에 좋게 보이고 싶었습니다. 나는 그를 기쁘게 맞이했지만 사실은 나는 슬퍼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할머니는 무관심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준영 씨는 우리 가족은 우리 가족이에요. 라고 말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녀는 휴대전화를 사용하고 있다. 나는 그것이 무슨 뜻인지 대답했다. 조영 선생님, 저는 숨을 한번 쉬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나는 당신이 내 가족을 갖고 있다고 믿습니다. 김인호 선생님이 결혼하게 되면 우리 가족은 당신 딸과 손주, 그리고 우리 두 사람뿐입니다. 사실은 저는 그저 편안하게 살고 싶을 뿐이에요. 왜 딸과 손주를 소중히 여겨야 할까요? 나는 그 말을 듣고 더욱 놀랐다. 이 사람에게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우리는 가족이지만 내 딸은 가족이 아닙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계속한다면 나 혼자 남게 될 것 같아 후회스럽습니다. 우리가 결혼해서 같이 사는 게 나을까?
적응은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적응하게 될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는 상황이 더 나빠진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을 당신과 같은 방식으로 이해하세요. 적응과 변화는 어렵다. 나도 매일 아침 그렇게 해요. 저는 종종 동네를 산책하곤 합니다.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고 휴식을 취하세요. 사서 가볍게 연습해 보겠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이 동네를 산책합니다. 조영 씨, 알고 계셨나요? 하지만 왜 나만 그런 걸까? 나는 돌아올 것이다. 하지만 나는 말하고 있다. 그는 항상 혼자 가면 안 된다고. 혼자 가면 지루하지 않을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처음부터 동의했어요. 저도 혼자는 아니지만 같이 외출할 때, 만약 여러분이 같이 외출한다면 문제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큽니다. 정말 거대하죠. 같은 방향으로 가더라도 우리의 발걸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아니, 너무 빨리 가지는 않을 거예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걷기 시작했고 규칙적으로 운동도 하는데 씨씨는 수영을 할 때 다리가 아프다고 종종 불평합니다. 나는 미루고 있다. 속도를 늦추다. 무슨 긴급 상황이에요? 죄송해요. 처음엔 걸음걸이에 맞춰서 걷다 보니 이렇게 걷는 게 익숙해졌지만 조금만 걸으면 더 많이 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종료되었습니다. 잠깐만요. 다리가 너무 아파요. 우리는 여기 앉아서 휴식을 취해야 해요. 앉읍시다. 나는 쉬는 시간에도 여전히 휴대전화를 사용하곤 한다. 확인해보니 사실이었습니다. 운동이라기보다는 걷는 것과 같다. 레벨이었는데도 먼저 가라고 하시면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겠습니다. 그래서 일 일, 이 일, 삼 일 후에는 제대로 운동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날 혼자 외출하기로 했습니다. 그날 아침 나는 조용히 옷을 입으려고 노력했다. 옷을 갈아입고 나가려고 했는데 문을 여는 순간 선영이가 이미 주방에 들어와 있었습니다. 나는 밖으로 나간다. 어디세요? 그냥 걸어가세요. 그녀는 시도하다가 눈살을 찌푸렸다. 왜 나랑 같이 가지 않았냐고 물었어요. 사실 저는 가고 싶지 않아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조금 더 빨리 가고 싶어서 따라잡을 수 없었습니다. 천천히 하세요. 그녀는 약간 땀을 흘렸고 아무 말도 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나는 세면대에서 손을 씻고 심호흡을 했다. 나는 편안했다. 나와 함께 가자. 당신이 그걸 좋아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나 혼자만은 아니라는 걸 알아요. 듣고 나니 자신이 쓸모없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떠나고 싶었습니다.
마침내 나는 걷는 것을 멈추고 주방에 앉아 신문을 읽었습니다. 내가 문을 여는 동안 그녀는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그것을 내 손에서 빼앗았다. 왜 작동하지 않나요? 나 때문에. 나는 오늘은 가고 싶지 않아. 다시 한번 행동을 취하고 싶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포기했어요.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점점 더 많이 포기해야 합니다. 티비를 볼 때면 내 삶이 천천히 사라져 버립니다. 좋아하는 뉴스를 보다가 지루해서 음악을 틀었습니다. 좋아하는 클래식 음악을 틀면 잠들 수 있다고 합니다. 나는 어느 지점에서 시작했어요. 나는 은둔 생활을 살았고 함께 하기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다. 때로는 정말 작은 일도 함께 일어납니다. 상당한 부담과 유사하다. 나는 내가 되어가는 것 같다. 삶이 지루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일상생활을 함께 공유하는 것을 동거라고 합니다. 어느 날 저녁, 나는 그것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밥을 먹으며 티비를 보고 있었는데 순영이가 갑자기 저를 바라보며 김인호 선생님, 요즘 우리 대화가 별로 없네요. 라고 말했다. 나는 순간 내가 혼란스럽다는 것을 깨달았다. 하지 마세요. 그녀는 얼굴에 진지한 영국인 표정을 띠고 있었고 나는 그녀가 심호흡을 한 후 부드럽게 말을 이어가는 것을 보았다. 당신은 나에게 솔직하고 나와 함께 살아가길 바랍니다. 후회합니다. 저는 그것에 대해 오랫동안 생각해왔습니다. 후회하지는 않았지만 내 표정에서 답이 드러났다. 내 생각엔 그녀가 그것을 떨어뜨린 것 같아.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솔직하게 말해서 나는 돌아왔다. 너무 피곤해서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당시에는 그냥 무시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다시 혼자 살면 더 행복할까? 질문입니다. 우리가 같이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왜 나는 점점 사라졌을까? 나는 대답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티비를 응시했다. 나는 그날 밤 잠을 잘 수 없었다. 인간의 삶에는 사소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가끔은 사소한 일을 후회할 때도 있는데 제 경우는 그렇습니다. 한 번이나 두 번이 아니라 정말 한 번이었습니다. 그것은 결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날 친구들과 저는 오랜만에 점심을 먹기로 했습니다. 오랜 친구들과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우리는 동네의 한 식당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전날부터 기대가 컸습니다. 오랜만이네요. 혼자서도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아침에 무엇을 입어야 할지 걱정한다. 나는 그것을 가지고 나가서 식당으로 갔습니다. 우리는 친구들과 함께 그릴 요리와 다른 활동에 관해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의 이야기는 매우 길다. 자기야, 이제 돌아갈 시간이야. 준영 선생님. 그녀의 얼굴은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녀는 쇼핑백을 들고 있고 그녀 옆에는 그때 제 친구들도 거기에 있었어요. 친구들 사이에서도 분위기가 갑자기 바뀌었습니다. 이게 무언가요? 이것의 의미는 무엇인가? 쌀. 저는 음식을 먹으러 이곳에 왔지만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선영의 얼굴은 친구들과 점심을 먹으러 나간 직후의 모습이었다. 문제는 그 후 곧 해결되었습니다. 제가 도착한 후에 의견을 말씀해 주세요. 당신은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그녀는 팔짱을 끼고 머리를 숙인 채 내 대답에 만족하지 못한 듯했다. 이런 곳에서 이런 음식을 먹을 수 있는지 물어보고 싶었어요. 이런 음식을 먹을 수 있는지 아니면 문제가 있는지 모르겠거든요. 친구들과 함께 이런 음식을 먹어야죠. 내 친구들도 그렇죠. 나는 이 사실을 알고 그런 짓을 하지 않도록 스스로 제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세요. 정확히. 친구 선영아, 나는 분위기를 좀 풀어보려고 노력했는데 내가 찍었네. 나는 그것을 먹지 않을 것이다. 나는 집에 혼자 있을 때만 숙제를 한다. 그 말을 하는 순간 나는 머릿속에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았다. 조영 씨, 친구들 앞에서 그런 짓 하지 마세요. 그러나 그녀는 멈추지 않았다. 그는 계속 가까이 걸어가 정육점 테이블에 앉았다. 한번 먹어봤는데 한우는 소주를 참 잘 마시더군요. 이게 무언가요? 나는 그것이 사례라고 생각한다. 왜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는 게 처음이라고 말해야 할까? 나도 그런 상황에 처한 사람 중 하나일까 싶다. 나는 식당을 나갔다. 그녀는 집에 들어왔을 때 문을 닫지 않았다. 당신은 이전에 말하고 싶은 것을 말한 적이 있나요? 저는 여기서 비밀리에 이 일을 했습니다. 나는 옳지 않다. 저는 비밀스러운 짓을 했어요. 친구들을 만나서 함께 저녁을 먹었습니다.
그녀는 한숨을 쉬며 팔짱을 꼈다. 나는 한숨을 쉬었다. 집에 혼자가 아니었으니까. 나는 밥을 먹고 있고 당신은 밖에 있어요. 그 일이 일어났을 때 나는 너무나 기뻤고 그 아이가 나와 똑같다는 것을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나는 오랫동안 친구들을 만나지 못했다. 나는 그녀를 보고 싶을 뿐이지만 그녀는 내 것이다. 당신은 비밀리에 어떤 중요한 조치를 취하고 있었나요? 나는 마치 허락을 받고 살아야 하는 것처럼 그것에 직면했다. 더 이상 말할 수 없어요. 조영 선생님, 제가 마침내 이 질문을 하게 되었네요. 그녀가 살아남으려면 당신의 허락이 필요합니다. 저는 아니라고 지적했습니다. 나도 같이 밥 먹고 싶었는데 넌 말해주지 않았어. 밖에서 맛있는 것을 먹고 슬퍼서 한숨을 쉬었습니다. 슬픈 일이 있으면 그에게 저녁 식사를 같이 하자고 부탁하세요. 저는 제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녀는 또한 친구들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고 소파에 앉았다. 내가 그것을 버렸다는 것을 몰랐어요. 당신은 나와 함께 있고 싶어 하지 않는 것 같아요. 내가 그 말을 하자마자 나는 그 자리에 섰다. 나는 옳지 않다. 이게 결혼인가 아닌가? 이것이 지혼의 진실이다. 가끔 제 딸이 불편함을 느낄 때가 있는데 제가 왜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는지 이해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이 삶이 나를 모든 것을 포기하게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예전처럼 할 수 없는 때가 있습니다. 내가 혼자였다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그날 밤 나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았습니다. 만약 제가 혼자였다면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그 생각이 계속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나는 포기하지 않아요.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혼자 사는 게 나을까? 다시 돈을 쓴 것을 후회하게 됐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요? 문제가 생겼어요. 이 점을 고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혼자 사는 게 나쁜가요? 다시 가야 할지 고민 중이에요. 저는 누군가가 저와 함께 그 일을 해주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외로움을 느끼지 않고 남은 인생을 그곳에서 보내지 않으려면요. 사양은 이미 선택했고 이제 다 됐습니다. 저는 제가 내린 결정이 옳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저는 외로움을 피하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혼했지만 나는 여전히 외로움을 느낀다. 저는 늘어난 양의 사물에 적응하는 법을 배웠고 그것이 그 이상이라고 믿습니다. 나는 살기 위해 가족을 떠나야 했습니다. 저는 더 비싼 것 같지만 우리 가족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 대신 나는 더 멀리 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당신이 나였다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만약 당신이 나처럼 매일 실망과 후회로 가득 찬 삶을 살고 있다면, 만약 당신이 다시 결혼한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냥 계속 참아내세요. 그렇지 않다면 그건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곳을 떠나 새로운 삶을 찾아야 할까요? 그리고 행복하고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해야 할 일이 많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있습니다. 저는 오래된 제호가 매우 단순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이는 함께 살아가는 방식이며 처음부터 사랑이 있는 경우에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나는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라고 믿지만 현실은 실제로 이것보다 훨씬 더 복잡합니다. 도로, 돈, 가족 관계, 그리고 그 외의 모든 것. 만약 모든 것이 잘 된다면 우리는 편안하게 노년을 즐길 수 있을 것이다. 가지다. 저는 그것이 미친 짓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외로움을 피하려고 노력하지만 혼자 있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있어요. 나는 지금 혼자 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만약 당신이 두려움을 느끼고 재혼을 고려하고 있다면 이 책을 적극 추천합니다. 나는 당신에게 개인적으로 당신이 외롭기 때문에 무조건 재혼을 선택해야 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외로움이 최고예요. 사람의 인생은 아니다. 아마도 그게 내가 원하는 것일 수도 있겠지. 내 인생은 어떻게 바뀔까? 이 문제를 신중하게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후회하지만 같은 후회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당신의 의견도 갖기를 바랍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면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귀하의 답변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